자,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복음을 그리고 또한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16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소극적인 표현에서 내가 복음에 대한 부끄러움을 참고 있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아주 적극적인 의미의 그러한 표현입니다. 즉 바울은 나는 복음을 아주 자랑스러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바울은 이토록 복음에 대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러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도 예수님이 아주 매력적이고 호감이 가고 또 누가 보기에도 자랑스러워할 만한 그런 분으로 여겨졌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에도 보면 다들 전도하기가 참 어렵죠. 전도는커녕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밝히는 것도 그 자체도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 가자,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바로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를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식으로, 요즘 세상에도 그런 걸 믿냐는 식으로 우리들을 쳐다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고서는 우리 자신이 크리스찬인 것을 밝히는 것도 또 더욱이 교회 가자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그런 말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이 시대도 지금 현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당시 로마는 지금 이 시대와 동일하게 물질과 권력이 아주 우선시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최고의 부귀 영화와 권력을 가진 황제가 바로 신으로 추앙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전해야 될 예수님은 어떠했습니까? 너무나도 초라하고 볼품이 없었습니다. 화려하거나 빛나지도 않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눈길을 끌 만한 그러한 인물도 아니었습니다. 또한 더욱이 예수님과 관련된 이야기인 바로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바로 그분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다시금 부활하셨다는 그 이야기는 바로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이 듣기에도 거리끼는 것이었고 또 이방인이 듣기에는 아주 어리석기 짝이 없는 것으로 들렸습니다. 그러니 그런 예수님을 누가 믿으려고 하며 또한 누가 그러한 예수님을 자랑스러워 했겠습니까? 하지만 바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바울은 너무나도 당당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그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앞에 보면 15절에 보아도 바울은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들에게 가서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 이처럼 바울은 복음을 너무나도 기뻐하였습니다. 너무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스러워하였기에 그에게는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가득 찼고 또 나는 복음을 위해서라면 죽어도 좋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바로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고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고 있습니까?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이유라면 비록 우리가 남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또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는다고 하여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자, 한번 어떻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시 바울이 이토록 예수님에 대해 열광하며 또 예수님 외에는 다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할 정도로 예수님 한 분에게만 푹 빠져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것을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 속에 그 이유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바울은 내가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라고 고백한 바로 그 뒤에 이유를 설명하고 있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은 이 바울이 복음에 대해 감동하고 있는 이 이유를 들어도 어때요? 동일한 감동이 느껴지나요? 제가 여러분의 표정만 <laughs> 봐도 별로 안 느껴지는 것 같아. 오히려 이거 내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바로 우리가 이 의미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스스로에 대해서 지금 내가 과연 어떤 존재였고 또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는지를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자, 보통 자녀들이 결혼을 하여서 자기 자식을 낳아 키우기 전까지는 부모님의 사랑을 제대로 잘 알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이제 자식을 낳아서 자식을 키워보면 그때서야 부모님의 마음을 조금은 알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똥오줌을 아무렇지 않게 싸대는 아이들을 보면서, 또 밤낮 깨며 울어대는 아이를 보면서, 또 부모인 내가 뭐라고 할 때 달려드는 그 아이를 보면서 그때에서야 아, 나도 이랬겠구나, 나도 이렇게 우리 부모님을 힘들게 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때서야 우리가 부모님에 대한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제대로 알 때에, 우리의 영적인 형편과 상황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할 때에 바로 나에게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귀한지, 그분이 나에게 얼마나 큰 능력이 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16절 17절에 보면 먼저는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합니다라고 고백하고, 그 이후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이유를 밝힌 그 뒤에 보면 그 뒤에 18절부터 1장 마지막 32절까지 보면 어떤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복음 되신 예수님을 만나기 그 이전에 우리의 상태가 어떠했는지, 또 그 상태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떤 결과를 초래를 하였는가, 바로 이 부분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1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은 우리 인간의 상태를 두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데, 자, 18절 한번 보면 바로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불경건과 불의는 과연 무엇입니까? 이것은 뭔가 같은 듯한데 서로 다릅니다. 먼저 불경건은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거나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려고 하는 죄성, 바로 하나님에 대해 대항하려고 하는 보편적인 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경건 뒤에 나오는 불의는 뭐냐? 바로 그러한 죄성으로 말미암아 생겨나는 행동들, 결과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경건과 불의의 특징을 가진 우리 인간들의 모습은 어떠하냐? 바로 21절부터 23절까지 우리가 나와 있는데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안 계신다, 신은 죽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그런 이야기도 아예 하지 않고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믿고 고백하는 것은 정말 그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본문 20절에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작품 세계인 우주 만물을 통해서 뭔가 뚜렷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님의 신비와 신성, 그 존재를 어느 정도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풍경 좋은 산이나 바다, 뭐 계곡 같은 그런 놀라운 자연을 바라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뭔가 신비로운 경외감, 뭐 이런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그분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불경건함, 경건하지 않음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지 않으려고 하는 죄성, 하나님과 맞서고 대항하려고 하는 죄성, 바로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 죄성이 바로 우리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죄성, 불경건함으로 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불의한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바로 그것은 자기 자신을 포함하여서 모든 우상들을 섬기거나 또 29절에서 31절까지 열거된 것처럼 시기, 살인, 분쟁, 사기, 비방, 흔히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일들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이처럼 불경건과 불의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초래하게 되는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자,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보면 때때로 일본 정부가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또 위안부를 스스로 매춘하러 간 여성들이라고 주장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국민들이 그것을 들으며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됩니까? 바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주체할 수 없는 화가 일어나죠. 왜냐? 그들이 진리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얼토당토않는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바로 이와 마찬가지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을 왜곡하며 부인하려고 할 때, 또 왕이신 하나님의 권위를 땅바닥에 떨어뜨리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바로 분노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그분의 저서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한하고 영광스러운 우주의 창조자, 그에게서 모든 만물이 나오고 만물의 존재의 이유가 되시는 분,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 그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인간에 의해 무시당하고 의심을 받고 거역을 당하고 모독을 받으십니다. 그것은 온 우주에서 가장 극악한 폭력입니다. 죄는 하나님보다 인간과 피조물에 대해 더 귀한 가치를 부여하고 높이고 찬양하며 즐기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극히 소외된 것, 그것이 우리의 죄이고 우리의 상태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극악한 폭력과 죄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은 우리의 진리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왜곡하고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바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다른 누군가와 친구나 지인들과 관계가 틀어져서 뭔가 그 관계가 좋지 않는 상태에 있는 경우들 있어 보았습니까? 자, 그럴 때 마음이 어떻습니까? 편하지가 않죠. 바로 이렇게 나와 동등한 누구 한 사람과 관계가 어긋난다 하여도 우리의 마음이 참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이 세상 천지 만물을 만드신 창조자 하나님의 눈에 벗어나서 우리가 그분의 진노와 분노를 사게 된다면, 또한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아가게 된다면 도대체 그것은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끔찍하고 두렵고 무서운 일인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 속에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의 표현들 중 하나가 나타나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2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자녀들에게 있어서 가장 가혹하고 비참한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부모가 자녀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유기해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가끔 뉴스에 보면 이런 사건들이 발생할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철없는 부모들이 오락에 빠져서 어린 아기를 그냥 내버려 두다가 그냥 거의 유기하다시피 하다가 안타깝게 어린 아이의 목숨을 잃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이처럼 어린 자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불행은 부모님의 방치, 바로 내버려 둠입니다. 그렇기에 그 아이는 거의 죽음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불경건과 불의의 상태에 빠진 우리가 초래한 그 심판의 결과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진노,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 하나님의 유기입니다. 그러니 이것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불행하고 비극적인 것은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없는 우리의 상태, 그저 불경건함과 불의로 가득 찬 우리의 상태, 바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하나님의 유기 아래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에 놀라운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대전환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뭡니까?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이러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진노를 풀어주시기 위해서 중매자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 하면 여기서는 아멘이 좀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 별로 감격스럽지가 않나요? 오셨다는 것입니다. 네, 참 이렇게 <laughs> 하니까 좀 거시기 하지만 암튼 자, 그렇기에 이제 다시 우리가 본문 16절과 17절에 가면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다 한다는 것은 그저 단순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죽어서 천국 간다, 이러한 교리적인 의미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바로 이 말씀 안에는 교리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은 우리가 관계적인 측면에서 풀어나가야 되는데, 바로 이러한 구원, 하나님의 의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의미합니다. 자, 구원, 하나님의 의, 이게 뭐냐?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우리가 구원, 영생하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냥 시간만 길게 늘어뺀 영원한 시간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데, 바로 구원, 영생, 이것은 관계적으로 이해하고 풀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 번 더 말하면 바로 구원, 영생, 하나님의 의, 바로 이것이라 함은 죄로 인해서 파괴되고 깨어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다시금 회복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시고 또 그분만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깨어진 관계를 다시금 바로 잡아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진노와 분노를 풀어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우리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우리가 너무나도 감사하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주님은 이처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풀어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나중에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의 도성에 도착할 때까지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별명을 가진 목사님 이름 알죠? 바로 손양원 목사님이라는 분을 잘 알 것입니다. 바로 이 목사님은 48세에 순교를 하셨는데 이 손 목사님께서 옥고를 치르던 중에 그만 사모님께서 병이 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목사님이 사모님에게 편지를 쓰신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동인 어머니에게 이 같은 뜨거운 여름날에 병으로 열까지 심하니 설상가상의 어려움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는 기후와 환경을 초월한 것이니 마음을 평안히 가지시기 바랍니다. 꽃피고 새우는 봄날에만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뿐 아니라 백설이 분분한 엄동 혹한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며 오곡백과가 성숙하는 가을에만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뿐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 이 같은 태양볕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며 온갖 귀한 그릇에 담긴 산의 진미를 먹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찬미할 뿐 아니라 초라한 집에서 굶주리고 병든 처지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할지니 항상 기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목사님께서 사모님에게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라라는 편지를 보냈는데 사실 실제 처지는 누가 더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물론 아프신 사모님도 힘들겠지만 지금 감옥에 갇힌 그 옥고를 치르고 계신 목사님이 더 힘들고 어렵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어떻게 손 목사님께서 그 옥 밖에 있는, 감옥 밖에 있는 그 사모님을 이처럼 위로하고 격려해 줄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편지를 쓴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역시 여러 번 옥에 갇히는 신세 가운데 있었는데 바울 역시 오히려 옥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힘, 그 원동력, 그들의 기쁨과 감사의 근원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웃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겠습니까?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잠재우셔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열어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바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또 더욱이 하나님과 친밀하며 하나님과 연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바로 주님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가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우리가 악한 대적자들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 믿는 자들을 낙심하게 하고 우리를 믿음의 길에서 떠나도록 이끌 것입니다. 또 아니면 우리에게 너무나도 달콤하고 즐거운 것에 빠지게 해서 우리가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은 잊으면서 살아가도록 만들 것입니다.
바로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우리 구원의 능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을 더욱더 꽉 붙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 나를 온전히 위탁하며 날마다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시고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그 주님을 꼭 붙잡고 바라보며 우리가 최후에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